thank <laughs> Something's gonna no. come 맛이 정말 궁금했거든요 그럼. 아 이거도 <laughs> 뭐 튼크로도 하고 도모로도 뭐 하고 그냥 터블러스라고 로마 황제에 이름도 있다 아 이게 나슨 수도 맥주라고 아 근데 그 네. 그 그래 이제 수도 맥주를 만들려면 이거 라이젠스 들었습니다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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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에 그 강릉에서도 그랬 양양에서도 그랬지만 다가시셨습니까 <laughs> <가만히 있었으니까. 웃음> 다른 건 드릴 게 없고 예. 그냥 오신는 거라는 이 와. 와. 와, 팝업! 그래, 그래. 아, 내년에1 4년이데 그래. 아. 아, 정말 좋았이알수 있는 요 <laughs> <술 잔치를. 웃음> <좋아>. 어, 그러니까. <웃음> <웃음> 아, 잠치를 그러니까. 정말 안 잘했어. 정말 잘했어. <laughs> 아, 오늘. 아, 안 껴져. 다싫 갑니다, 웃으이서 웃으면서, 오늘면서 웃으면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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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서웃으면 저도 400 인분을 3년 동안 했거든요. 어, 추사병이셨으면 와. 제가 칼칼한 걸 좋아하는데. 칼칼한가요? 네. 이제 네. A 나토니 이제 어르신이 되 <laughs> <laughs> 아, 제가 캠핑할 때 쓰는 거예요, 이게. <laughs> 오, 따뜻합니다, 말... 이거. 대만이 <laughs> <정말 웃음> 더워서. 증발률이 높은데, 높은 만큼 이게 농도가 깊어지더라고요. 떡, 떡, 떡. 그거를 하신다길래 뭔가 하고 제가 인터넷 찾아봤습니다. 먹기에는... <놀람> <놀람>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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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나. <laughs> 아. 정말 겨울 캠핑은 맛은 뭐.. 다좋셨습니다 거기서 기어렵 거기. 음. 와.. 음. ASMR.. 잘들었 <목소리> 아니 열이 진짜 지금 얘기만 있어요. 지금 여기도 지금 엄청나요. 음. <목소리> <목소리> 아 이거 장난 아 진짜로 만들어 놓고 싶어요. <laughs> 근데 이게 풀러도. 층을 다, 자기 공간으로. 아, 이제... 내년에 다시 만나요.